열왕기하 칠 장을 읽었습니다. 어, 열왕기하 칠 장에는 음, 엘리야를 잡으러 온 그 장관이, 에, 장관과 엘리사의 그 대담이 있고요. 그리고 어, 아람 군대가 다 물러가, 아, 그래서 그 사마리아 성이 회복되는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왕이 엘리사를 잡으려고 군대 장관을 보냈죠. 군사를 끌고 엘리사를 죽이려고 찾아왔습니다. 그랬더니 문을 다 쳐닫고 어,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놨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아람 어, 이스라엘 군대 장관에게 그런 얘기를 전하게 되죠. 어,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고 말씀하셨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아, 그 장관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다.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냐? 어? 어, 지금 뭐 그냥 굶주림이 뭐 아들 잡아먹는 그런 이 굶주림이 극한데, 아니 이렇게 에? 어, 밀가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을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아, 이렇게 이게 말이 되냐? 이게 말이 되냐? 하늘에 창을 내신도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냐? 그랬더니 엘리사가 네가 그것은 볼 거다. 그러나 너는 먹지 못할 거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게 이 잡으러 왔던 군대 장관이 돌아갈 수밖에 없었겠죠. 돌아가서 왕에게 얘기를 했어요. 뭐 왕도 그냥 믿어지지 않는 거죠. 근데 이제 일이 이렇게 또 됩니다. 성문 어귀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뭐 방에 이제 집 성 안에 들어갈 수도 없고, 예, 참 들어가 본들 뭐 굶어 죽게 생겼고, 자기들도 지금 굶고 있으니까 이 감당이 안 되는 거죠. 예, 더군다나 자기들 나병 환자이기 때문에 사람을 만날 수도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한 구탱이에서 이렇게 지금 살고 있는데 배가 고파 죽겠는 거예요. 자, 성에 들어가서 구걸하자니 성 사람도 없으니까 우리도 가서 뭐 줄 사람도 없을 거고, 우리도 굶어 죽을 거고, 여기 있자니 우리도 굶어 죽을 것 같고, 안 되겠다. 야, 우리 아람진에 가서 무조건 항복하자. 우리 같은 사람들 누가 뭐라 하겠냐. 예. 그러면서 그들 네 사람은 같이 아람진으로 갔어요. 아람진에 가서 아, 항복하러 아람진으로 가봤는데, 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아람진에 그냥 보니까 뭐 그 안에 있는 모든 물품은 그대로 다 있는데 사람이 하나도 없는 거라. 야, 이게 웬일이야. 이 성막, 이 성, 이 장막이 들어, 저 성, 장막이 들어 다 없는 거예요. 이게 거의 먹을 거 진짜 오래 깔려 있는 거라. 가가지고 뭐 실컷 먹는 거죠. 아, 지금까지 못 먹어 막 다 먹고 나서 배가 불러서, 아, 그리고는 나 거기는 뭐 좋은 물건 뭐 이런 거 다 갖다가 자기들이 있는 곳에 갖다가 숨겨놓고 한참 그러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 아, 우리만 좋아서 이러고 있다가 나중에 날이 밝으면, 아, 우리한테 책임을 물을 것이고 우리가 이것 때문에 죽을 수도 있는데 이 기쁜 소식을 어떻게 우리만 이렇게 할 수 있냐. 이거 안 되겠다. 야, 빨리 가자 해가지고 그들이 성읍, 예, 성으로 갔어요. 성 문지기에 소리쳤어요. 아람진에 사람이 하나도 없다. 우리가 가서 봤다, 확인했다. 막 그렇게 떠들어대니까 이 아람, 참, 이 이스라엘 그 문지기들이 이 사실을 왕궁에 보고를 했고, 왕은 어, 대신들을 모아놓고, 자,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어? 어떻게 아무도 없다고 그러느냐, 그러면 확인해 봐야 되지 않겠냐. 그랬더니 지금 여기 말 다섯 마리가 있고, 어, 밖에 없는데 이게 우리 전부입니다. 이게 전부 다입니다. <laughs> 어, 그러니까 이것들을 가지고, 어, 수리하고 그 다음에 말을 이렇게, 에, 보내서 한번 그런 배후를 한번 살펴보자. 어, 이것들이 숨어 있다가 우리가 나오면 점령하려고 그러는 거 아닌가. 그래서 한번 살펴보자 해가지고 쭉 돌아가서 보니까 요단강가까지 가는데 보니까요, 막 그냥 모든 걸 다 버리고 막 그냥 허겁지겁 도망간 그런 흔적들이 다 보이는 거예요. 아, 진짜 도망갔네. 음, 이 아람 사람들이요, 아, 이렇게 진에 있는데 갑자기 막 이스라엘 진에서 막 큰 소리가 우레 같은 소리가 나는데 보니까 막 사람이 막 수백만의 사람들이 막 떠들어대고 하는 그런 소리가 막 들린 거예요. <clears throat> 아람 사람 생각, 야, 이거 막 애굽의 군대가 왔나 보다, 막 헷사람의 군대들이 왔나 보다, 막 이스라엘 왕이 뭐 그냥 저렇게 지원병을 보내달라 해서 다 왔나 보다. 여기 있다가 우리들 다 뭐 그냥 그들에게 비하면 뭐 쪼무레기 같으니까 우리 도망가자. 그래서 그냥 그 밤에 다들 도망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막 그냥 급하게 다 도망가 버려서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아, 이렇게 아, 날이 밝자마자 이 소문이 퍼지게 되니까 사람들이 뭐 그냥 구름대처럼 몰리더라. 막 이거를 질서를 정하기, 정리하기 위해서 왕이 이제 군대 장관에게 명해가지고 그 성문에서 사람을 좀 이, 정리를 해라. 그래서 보냈더니 아, 이 막 성난 이, 이 이스라엘 성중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막 와가지고 밀치고 닥치고 하는 바람에, 아, 이 군대 장관이 뭐 어떻게 제어할 수가 있습니까? 그냥 그들에게 밀려가지고 그냥 자리에 넘어졌는데 사람들이 막 밟고 넘어가가지고 이 사실을 보고 그리고 그는 발표 들고 버리고 말았다 이거예요. 예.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지 못했던 이 장관이 이 하나님 말씀대로 그가 죽음을 당하고 말았다라고 하는 이러한 사실을 여기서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이스라엘 왕이 자기가 위기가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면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하고 부르짖고 하나님의 사람한테 와서 물어봤으면 자기의 이런 실수를 범하지 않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뭐 했다고요? 엘리사가 다 죽여버려. 예? 하나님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하면서 막 화, 화, 화가 나니까 가서 어, 하나님의 사람을 죽이라고 이렇게 얘기한다. 일을 거꾸로 하는 거죠. 거꾸로 하는 거. 우리가 할 때에 무슨 일을 당하거나 그럴 때는 누구 때문에 그래, 뭐 때문에 그래. 그래서 사람을 정죄하고 그 사람 미워하고 어? 그, 그 사람 때문에 그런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막 괜히 넘겨잡아가지고 그렇게 하고 뭐 하나 없어. 아, 이게 누가 도적질을 갔나, 누가 가져갔나, 누가 손 탔나 보다. 아, 그러고서는 괜히 사람 갖다가 애매한 사람 갖다가 의심하고, 이것도 다 죄예요. 잘못된 거예요. 아, 그러지 말고 우리 잠잠히 생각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물어보고 내 마음의 평강을 찾아야 돼요. 그러면 애매한 사람 잘못하면 미워하게 되고 애매한 사람 욕하게 되고 내가 죄 짓는 거거든요. 예? 그렇게 하지 말고 그런 어리석은 생각하지 말고 우리 한번 잘 생각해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고요. 예. 뭐 그럴 수도 있겠죠. 또 넘어갈 수도 있는 것들도 얼마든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렇지 못하고 이건 누가 그랬지 뭐 했지 그거만 생각하고 앉아있는 거라. 예, 참 우리가 좁아도 좁쌀같이 좁아가지고 그냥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걔 마음에 담아가지고 이 생각 저 생각하고 잠도 못 자고 그냥 끙끙 앓고 있고. 예. 그러지만 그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하라고요. 예. 그 시간에 하나님 물어보고 하나님 말씀 듣고 읽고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좀 들어보자고요. 이스라엘 왕이 그렇게 했다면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했겠어요. 얼마나 이쁘다고 그러겠어요. 음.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무조건 생각난 대로 그냥 이건 음? 이 엘리야, 엘리사 때문에 그거 죽여버리라고 막 그냥 군대장관 파견하고 이런 어리석음을 이스라엘 왕만 하는 게 아니라 오늘 우리도 하고 앉았다고요. 우리도 이스라엘 왕 와가지고 어? 장관이 와서 엘리사에게 이? 와서 그때 엘리사가 어? 내일 이맘때 이런 일이 생길 것이다. 그 얘기를 하니까 이 또 장관은 또 못 믿네. 예. 아니 믿을 수도 없겠지 사실은. 뭐 그냥 그 엄청난 이 지금 뭐 그냥 바닥에 아무것도 없는데 갑자기 막 그냥 이 밀가루 예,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을 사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을 산다 그러니까 이건 뭐 믿을 수가 없었겠죠. 음.
그러나 하나님이 하신다 그러면 아멘, 감사합니다 하고 돌아가야지. 예, 그게 믿음이죠. 물론 이 사람들 뭐 하나님을 제대로 안 믿었으니까 뭐 그럴 수는 있어요. 예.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는 하나님이셔요. 돌덩어리를 가지고 떡덩이 만드실 수 있어요. 우리 예수님이 안 하셨을 뿐이지. 예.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도 하시려면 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 광야에 수백만의 사람들이 광야 애굽에서, 애굽에서 나왔을 때 광야에 뭐 있어요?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근데 날마다 날마다 뭘 줬어요? 만나를 줬잖아요. 메추라기를 주잖아요. 메추라기를 그냥. 근데 엄청나게 많은 양의 이것들을 갖다 다 줬어요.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하면서 한 끼도 굶주린 적이 없다고요. 그 사람들은 일도 안 하며 그냥 뭐 먹고 놀기만 했지 뭐. 그래도 하나님은 다 주셨잖아요. 사십 년 동안을. 한 끼도 그들이 잘못했거나 뭐 했거나 못되지를 했어도 하나님은 한 끼도 거르지 아니하시고 다 줬어요. 먹고 사십 년 동안 그 양이 얼마나 되겠어요. 하나님 하시려고 하면 광야에서도 하나님은 만나를 주셔요. 예. 오늘도 우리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을 신실히 믿고 의지하지 못하니까 부귀와 공의가 하나님 손에 있잖아요. 근데 그걸 못 믿어, 못 믿고 우리는 그저 내 수단 방법 가지고 어떻게 해보려고 그런다 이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오늘 찬양이죠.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사랑을 받게 될 것이고, 나를 찾는 자가 어? 나를 만날 것이고, 부귀와 영화도 하나님 안에 있다 그러지니, 장관 재물도 영원한 계속된 장, 재물도 응? 하나님 앞에 있다는 거예요. 어? 부귀, 부귀, 우리 평안과 즐거움 다 하나님께 있어요. 장관 재물, 잠깐 있다 없어지는 재물이야. 장관 끝까지 우리 일생 동안 누릴 수 있는 재물이 하나님 손에 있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기도하고 믿음을 가지고 받아야 돼요. 받아야 누려야 된다 그 말이에요. 자, 여기 이제 아, 성문 어귀에 있는 나병 환자들을 아, 그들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니까 차라리 가자. 하여튼 병든 몸이고 그러니까 뭐 누가 뭐라 하겠냐. 아, 그러고서 아람진에 갔잖아요. 예, 아람진에 가서 이 상황을 좀 더 봤어요. 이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통해서도 일하시고 어떤 사람을 통해서도 역사하시는 거예요. 이 나병 환자들이 나 같은 사람이 무슨 일을 하겠냐고, 우리 같은 사람이 이 병든 몸이 무슨 일을 하겠냐고 그러면서 응영 몽영 그냥 뭐 나 하나 살면 되지, 그걸로 끝났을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아람진에 들어가서 보니까 이 놀라운 광경을 봤잖아요. 처음엔 자기들 그걸만 챙겼지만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아, 이게, 이게 바르지 않구나. 그래서 그들이 이 기쁜 소식을 성중으로 가지고 가서 전하잖아요. 그래서 성중의 사람이 다 살잖아요. 그렇죠? 바로 그거예요. 이 나병 환자 같이 정말 보잘것없고 쓸모없고 사람들한테 인정 못 받고 버림받은 사람이지만 이 좋은 소식만 가지고 있으면 가서 전하면 그들한테 귀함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알아줬든 못했든 간에 나는 그들을 살리는 자가 됐다 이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보실 때 어떠시겠어요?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냐 그거예요. 응? 그냥 자기들이 그 좋은 소식 안고 가만히 듣고 자기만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정말 예? 쓸모없는 사람이죠. 정말 하나님 버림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이 좋은 소식을 가지고 성중에 가서 전했더니 성중에서 아들 잡아먹는 그 사람들, 예? 그 사람들이 다 살게 됐다 이거예요. 구원받을 수 있어요. 달려나가서 그 모든 것을 다 얻었잖아요. 이 기쁜 소식이 뭐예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우리 예수님을 가서 전하는 거야. 그럼 그들이 다 사는 거예요. 그들이. 예? 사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이에요. 오늘 우리는요, 정말 사람하고 인정도 못 받고, 뭐 누가 뭐 알아주는 사람이 있어요? 뭐가 알아주는 게 뭐 있어요? 정말 보잘것없는 우리 인생들이지만 이 좋은 소식을 우리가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 좋은 소식, 기쁜 소식, 구원의 소식, 이게 기쁜 소식이라 이걸 가지고 가서 전하는 거지. 전하면 그들이 살게 되고, 그들이 구원받게 되고, 그들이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고, 당신 때문에 내가 예수를 알았고, 당신 때문에 내가 구원을 받게 됐노라고. 예, 그게 우리의 기쁨이에요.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 앞으로 데리고 오는 이 기쁜 소식을 전해주는 거, 그게 우리의 기쁨이요, 우리의 즐거움이요, 우리의 감사예요. 하나님께서 나같이 보잘것없고 부족한 우리지만 그래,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이 기쁜 소식을 전해주기를 원하고 계신다, 그 말이에요. 오늘 하루 동안 우리가 사는 동안에 나 혼자만 이 기쁨을 누리지 말고 이 복음을 가서 전해주고 또 증거하고, 그래서 많은 영혼들을 주 앞으로 인도해드리는 그러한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걸 믿지 못한, 예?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한 이 장관은 그건 죽고 말하잖아요. 왜 죽어? 어? 믿고 살아야지. 믿고 승리하고, 믿고 전하고, 믿고 증거하는 믿음의 일꾼 돼야 되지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하루를 복되게, 오늘 하루를 멋지게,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이 하루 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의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일을 이루시고 좋은 일을 이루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더럽고 추하고 악한 것 다 물리치시고 우리 앞에 장벽들을 물리치시고 새 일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오늘 이 나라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에, 이러한 질병으로 고통을 당하고 또 생활고로 고난을 당하고 환경과 조건과 여러 가지 위협한, 위험한 일들이 오늘 우리를 위협하고 이것 때문에 하나님의 생계를 비난하고 죽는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일어나고 또 아버지 하나님 병도 이, 어, 또 바이러스로 죽기도 하고 백신으로 죽기도 하고 이 절박한 상황 속에 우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여, 이 문제를 해결하실 이는 주님밖에 없습니다. 아람진을 하나님께서 다 물리치고 깨끗하게 하고 그들이 가지던 모든 보화를 그들이 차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이여, 이 땅 위에 이 같은 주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일으켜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군대 장관처럼 믿지 못하는 자가 되지 말게 하시고 믿는 자가 되어서 정말 이 기쁜, 이 기쁨을 누리고 나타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문화교회에는 아, 그 나병 환자들이 이 기쁜 소식을 전한 것처럼 오늘 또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 큰 일을 이루실 하나님을 가서 전하며 증거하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믿음이 없는 자가 아니라 믿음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 더 큰 믿음을 구하며 기도하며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게 하셔서 이 시대에 믿음 있는 자가 되어 더욱더 큰 꿈을 가지고 이 기쁨을 증거하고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세상을 보여주며 드러내고 나타낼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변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이웃과 형제와 자매들, 동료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하나하나마다 주님 붙들어 주시되 아직까지도 이런 어둠에 잡혀있고 두려움과 공포에 잡혀있고 얽매이는 줄에 매여 있거든 하나님 아버지, 가서 우리가 그들과 함께 더불어 그들을 모든 것을 끄는 결박을 풀게 하시고 그들에게 소망을 주고 꿈을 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우리 함께 이 기쁨의 소식을 전하며 증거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들에게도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능력을 더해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 이 땅이 아버지께 있사오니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공의가 차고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이 땅 위에 모든 강단마다 주의 종들이 불의 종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이 불이 이 땅을 사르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아버지 불로 말미암아 이 나라가 살게 하여 주시고 북한이 살게 하여 주시고 저 미국에도 예, 저 이스라엘에도 하나님의 영적 지도자들이 불같은 지도자들이 다 일어나게 하여 주셔서 미국은 아버지 청교도의 정신을 회복하며 이스라엘은 선민의 정신을 회복하며 하나님을 전하며 증거하고 나타내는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세계 방방곡곡에 흩어지는 선교사들 머리 위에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사 모든 바이러스에서 자유한 자가 되게 하시고 모든 악한 것에서 자유한 자가 되도록 강하게 능력의 손으로 잡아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그 땅에 구원의 소식, 기쁨의 소식이 차고 넘쳐나 고을마다 아버지 하나님 마을마다 도시마다 모든 구원받은 사람들이 기뻐 춤추며 노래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새 힘을 주셔서 이 하루를 정말 하나님이 원하는 나라로 이 하루를 만들어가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언제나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